안녕하세요. 저는 반여종합사회복지관에서 교육문화를 담당하고 있는 오미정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반여종합사회복지관에서 5월 특강을 마련했는데요. 그 전에 이 공간에 저는 혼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잠시 벗어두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마스크를 벗었으니 양해 말씀 드립니다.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반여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서 하트 모양의 석고방향제 만들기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가정의 코로나로 지금 너무 분위기도 다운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기도 너무 어려운 실정인데요. 가정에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하트 석고 방향제를 가족과 함께 만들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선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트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는 석고 방향제이니만큼 석고 가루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석고를 개일 때 쓰이는 정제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을 내는 오일, 그리고 오일이 이렇게 따로 분리되지 않도록 막기 위한 유화제. 요즘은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laughs> 유화제도 함께 드립니다. 그리고 하트 모양의 몰드 드립니다. 그리고 검정색 시스루 주머니가 함께 가는데요. 석고 방향제가 완성이 되면 이제 주머니 안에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 재료는 이렇게 들어가실 거고요. 실리콘 석고볼이 함께 갑니다. 실리콘 석고볼과 주걱이 세트인데요. 실리콘 석고볼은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작은 몰드 안에 석고 반죽을 넣을 때 사용하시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준비해 드렸습니다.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독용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몰드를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뿌려서 소독을 하시는데요. 이것은 자연적으로 마를 수 있도록 저희가 진행하기 전에 뿌려서 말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보내드리는데 영상을 조금 보기가 어려우신 분을 위해서 만드는 방법 함께 자료로 넣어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5월 특강 하트 석고방향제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나눠드린 종이컵에 오일, 유화제 이 두 가지를 1대1의 비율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금이 있어서 1대1 비율을 맞추시기는 쉬우십니다. 이렇게 해서 오일과 유화제를 섞은 종이컵은 잠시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나눠드린 실리콘 석고볼에 석고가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석고가루는 100ml 넣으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100ml 기준으로 다 준비해 드렸기 때문에 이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석고가루 100ml를 제가 석고볼에 넣었습니다. 석고볼에 있는 석고가루는 정제수와 함께 섞어주시는데요. 이게 반죽을 할 때 필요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35ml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넣어드린 게 60ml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30ml 아니면 35ml 요 정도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네요. 30ml가.
네, 이렇게 저는 30ml 기준으로 해서 정제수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반죽을 하실 건데요. 한 방향으로 저어주시는 게 반죽이 훨씬 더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방향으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고 있어요. 제가 지금 한 방향으로. 정제수와 석고가루가 잘 혼합이 될 수 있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빨리, 빨리 지금 반죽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탬핑을 주어서 기포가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탬핑이란 것은 뭐냐면 반죽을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침으로 인해서 밑에 숨어있는 기포들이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반죽을 했습니다. 보시면 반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종이컵에 마련했었던 오일과 유화제를 1:1 비율로 섞었던 이 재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일과 유화제를 함께 넣은 이 물질을 같이 넣고 나서는 1, 2분 정도 다시 한 방향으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1, 2분 정도 저어주시면 조금 아까 정제수와 석고가루만 넣었을 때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형태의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시작할 때 실리콘 몰드에 저희가 에탄올 소독제를 뿌려서 마련했었습니다. 이 에탄올 소독제를 뿌리고 자연 건조시킨 몰드에 저희가 반죽했던 이 석고 반죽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드의 형태가 작습니다. 하지만 석고볼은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좁게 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100g 정도를 사용하니까 한 3분의 2 정도 가량 몰드를 채울 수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주걱으로 조금씩 떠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근데 굉장히 손쉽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벌써부터 굳고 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돼요. 저는 100g 기준으로 3분의 2가량 채웠습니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마를 수 있도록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석고가 굳기 시작합니다. 짜잔! 15분, 저는 15분을 기다려 보았습니다. 이렇게 잘 굳어있는 석고 반죽을 볼 수 있습니다. 석고가 굳으면서 열이 조금 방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바닥이 조금 따뜻한 기운이 있습니다. 말린 석고를 제가 한번 떼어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하나씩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키트 내용물 중에 검정색 시스루 주머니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의 달 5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반여 5월 특강과 함께 뜻깊게 마무리 잘 지어보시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반여종합사회복지관 교육문화 담당 오미정 사회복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